네, 안녕하세요. 저는 힐리언스 선마을 힐링푸드팀의 대리를 맡고 있는 김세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숙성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 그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요즘 한국 사람들이 숙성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숙성 음식을 많이 드시고 계시는데요. 숙성에는 뭐 생선을 숙성시키기도 하고 와인도 많이 숙성을 하시고요. 요즘에는 육류를 많이 숙성하고 계시는데요. 이 숙성은 그 음식이 갖고 있는 본연의 성분을 보다 맛있고 보다 풍미가 좋은 그런 상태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섬마을에서 파는, 홍천 지역에서 파는 한우를 판매하고 있는데 한우 숙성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섬마을 한우는 어떤 방식을 채택해서 숙성을 하고 있을까요?
섬마을에서 사용하고 있는 숙성 방식은 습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습식을 사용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한우의 이유가 육즙이 많아야 되거든요. 네, 이 습식을 이용하면 dry aging보다 수분 손실이 적어서 육즙이 빠져나가는 걸 많이 방지해주고요. 고기 양이 줄어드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양도 많아져서 육즙도 많고 양도 많는 그런 습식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는 방식인 습식 숙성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한우를 드신다면 어떤 부위를 가장 추천드리고 싶나요?
저는 치마살,
치마살, 그 다음으로
그 다음에 토시살.
아, 토시살. 이유가 뭔가요?
치마살은 이게 달라요. 이 씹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뭐 등심 이런 거를 좋아하시는, 예, 그거보다도 이제 대리님은 그 다른 부위를.
네, 등심, 안심 이런 걸 많이, 네, 치마살, 토시살, 안창살 이런 거는 특수 부위거든요.
예. 아,
이 소 한 마리에서 조금밖에 안 나와요.
아,
등심, 안심은 대량 생산이 되는데 그 치마살, 안창살, 토시살은 소량으로만 하기 때문에 가격도 비싸고 그리고 맛있어요.
어, 음. 그러면 습식으로 했을 때 만약에 그렇게 숙성을 시킨다면 가장 좋은 부위는 지금 두 가지 부위.
숙성을 시킨다 그러면 저는 등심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왜 이유가 뭔가요?
왜냐하면 등심은 식감이 이렇게 쫀득쫀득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질감이 있어요.
아,
안심은 아무래도 식감을 중요시하는 사람들한테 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안심은 좀 약간 퍽퍽하거든요.
안심.
그래서 등심을 숙성을 시키면 아무래도 쫄깃쫄깃하고 부드럽고 육즙도 많은 그런 상태일 겁니다.
그럼 대리님, 캠핑 갔을 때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가장 실패 없는 한우 부위는 어딜까요?
실패 없는 한우 채끝살을 추천합니다.
그다음에 아, 채끝살.
네.
채끝살을 왜 추천하시나요?
채끝살은 일단 다른 부위보다 부드러워요.
아,
네, 부드럽고 조금만 구워도 그 속에 그러니까 레어라 그러죠? 조금 고기살이 핏물이 보여도 맛있는 고기가 채끝입니다.
좀 캠핑 갔을 때는 채끝을.
네, 근데 너무 비싸서 <laughs> 사람들이 <laughs> 네,
아, 그럼 채끝만 선택하긴 그러니까 또 다른 부위 하나를 더 추천한다고 하면?
등심이죠.
아, 등심.
네, 등심이 아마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자주 사 먹는 부위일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